삐용이와 함께하는 안전교육 이야기. 담배는 해로워요.
핑핑아! 아이고! 아슬아, 괜찮아? 널 보고 있으면 항상 아슬아슬해. <laughs> 난 괜찮아. 이것 좀 봐라. 누구야? 우리 삼촌이 옛날에 찍은 사진이야. 멋있지? 우와, 텔레비전에 나오는 모델 같다. 근데 담배를 피고 있네? 응, 우리 삼촌은 어른이니까 담배 펴도 되잖아. 그런가? 나도 크면 아슬이 삼촌처럼 멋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? 어? <laughs> 난 흉내만 낸 건데 진짜 연기가 나네. 아, 어, 핑핑이 어지러워.
핑핑이가 위험해. 삐용삐용 삐용이! 친구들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. 안전 제일! 자!
아! 삐용아, 왜 그래?
불난 거 아니야?
삐용아, 불난 거 아니야. 뜨겁지도 않잖아. 하얀 연기만 나는 걸.
그럼 이건 무슨 연기인지 성분 분석을 해보자. 아! 이 하얀 연기 속에 독성 물질이 사천여 종 이상 발견됐어.
응! 세상에, 이렇게 독이 많은 연기도 있어?
응, 담배 연기야. 담배 연기 속에 들어있는 대표적인 독성 물질은 세 가지야. 니코틴, 타르, 일산화탄소.
잘 아는군. 나는 니코틴. 습관성 중독을 일으키는 물질이야. 담배를 자꾸자꾸 피고 싶게 만들지.
나는 타르. 암이라는 병에 걸리게 하는 물질이야. 암에 걸리면 죽을 수도 있다고.
나는 일산화탄소. 피 속에 공기를 운반하는 능력을 떨어뜨려 어지럼증을 일으키지. <laughs> 독성 물질 모두 사라져라! 야! 강풍 발사!
우와, 이제 연기가 다 없어졌네. <laughs>
다행이다. 너희들에게도 담배 연기는 매우 안 좋아.
나도 들었어. 담배 연기를 마시는 건 담배를 피는 것 이상으로 건강에 해롭대.
근데 도대체 누가 창밖에서 담배를 핀 거지?
나가서 찾아보자.
응.
응?
어? 저기 연기가 보인다.
가보자.
아슬아, 살려줘.
우리 집 밖에서 담배를 핀 사람이 삼촌이었어요? 어, 삼촌, 왜 그래요?
아슬아, 오랜만이구나. 내가 몇 년간 담배를 많이 피워서 <coughs> 숨쉬기가 힘들어졌어. 머리가 아파서 일에 집중할 수도 없고 입맛도 잃었단다. 내 이를 봐. 이렇게 누렇게 변했단다.
어, 삼촌, 입냄새 나요. 삐용아, 우리 삼촌을 좀 도와줘.
응, 먼저 삼촌의 몸을 분석해보자. 담배를 많이 펴서 몸속으로 나쁜 물질이 많이 들어갔어. 건강한 폐는 이렇지만 담배를 피면 폐는 점점 까맣게 변해버리고 말아. 그뿐만이 아니야. 뇌 기능이 떨어져 기억을 잘 못하고 집중을 못하고 있어. 삼촌의 심장은 지금 너무 빠르게 뛰고 있어. 이러다간 심장병에 걸릴지도 몰라.
삼촌, 담배는 이제 그만 펴요. 담배 끊을 거죠?
나도 끊고 싶어. 하지만 그게 잘 안 돼.
잘 안 되지. 그렇고 말고. 담배 끊기가 얼마나 어려운데. 내가 옛날 옛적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부터 담배를 펴봐서 알아.
근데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담배를 피셨는데도 건강해 보이시네요.
담배를 끊었으니까 그렇지.
담배 끊는 법 좀 알려주세요. 제 건강을 위해서, 우리 아슬이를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.
담배를 피우고 싶을 때마다 물을 마시거나 몸에 좋은 음식을 먹으면 돼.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면 더 좋고. 헛둘, 헛둘, 헛.
생각보다 간단하네.
다짐했어. 아슬아, 오늘부터 실천해 볼게.
삼촌, 고마워요. 이제 진짜 담배 안 피울 거죠?
당연하지.
아슬이 삼촌, 다음엔 이런 사진 말고 담배 안 피는 멋진 사진 찍어서 보내주셔야 돼요.
알았어. <laughs>
<laughs>